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자치구 공동 재산세안을 포함해 이번 임시국회에서는 지방세법 개정안을 놓고 고심 중에 있습니다. 강남구는 이번 임시국회 기간 중 꾸준히 국회를 방문해 공동재산세 반대 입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제128회 강남구청장기 국민생활체육축구대회가 23개 축구 동호회가 참가한 가운데 15일 중동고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대치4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지역 내 외로운 홀몸 어르신과 결연을 맺고 가족처럼 챙겨드리는 칠복애 결연 사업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자치구세인 재산세의 50%를 공동세로 전환해 서울시 25개 자치구에 공동 배분하는 내용을 담은 지방세법 개정안이 지난 13일 임시국회에서 법안 심의에 들어갔습니다. 지방자치에 역행하고 강남구의 구정 운영에 큰 차질을 주는 공동재산세. 강남구는 이번 임시국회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국회를 방문해 공동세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서울시 자치구 재정 불균형 완화를 위한 방안으로 재산세 50% 공동과세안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지난 13일 열린 국회 행정자치위원회의 법안소위원회에서 자치구 재산세의 50%를 서울시세로 걷어 서울시가 다시 각 자치구에 나눠주는 공동과세안을 채택하기로 잠정 합의한 것입니다. 공동과세안은 과세권을 자치구에 그대로 두는 재산세 공동안과 달리 과세 주체가 서울시로 넘어가기 때문에 자치구의 과세권이 무장 해제된다는 점에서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번 합의로 이제 남은 것은 세율을 얼마로 잡느냐는 것. 한나라당 일부 의원들은 공동세율을 40%로 낮추자고 주장했고 강남, 서초, 송파, 중구청 등 4명의 구청장은 이날 국회를 방문해 공동과세안에 대한 반대 입장을 피력했습니다. 이번 안에 대해 강남구는 서울시가 각 구에 지급하는 조정교부금을 5%만 상향 조정해도 1,800억 원의 재원이 마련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방자치에 역행하는 공동과세안을 무리하게 추진하고 있는 것은 어불성설이라며 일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공동과세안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공동세로 뺏어가고 이걸 다시 나눠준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남구, 서초구 이런 데에 재정이 서울시에 예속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방자치에 완전히 역행하는 겁니다.
행자부는 공동과세안 제도가 시행되면 현재 자치구 간 최대 13.7배가 넘는 재산세 세수 격차를 5배 정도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지만 강남구와 강북구의 재산세 격차의 경우 2016년엔 또다시 5배로 벌어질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어 그 실효성 역시 의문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서울 시민들의 세금으로 일궈낸 부의 재분배라는 논리 역시 개발 당시 서울시 예산이 단 한 푼도 쓰이지 않은 채 강남 지역 주민들의 힘으로 일궈낸 발전을 이미 몇십 년이 지난 현재에 와서 다시 문제 삼는다는 것 자체가 논리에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건 전적으로 반대를 하고요. 저희는 이제 학교 엄마로서 얘기하겠는데요. 강남구 학교들이 너무 낙후돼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아직 보완도 다 안 된 상태인데 그걸 다른 구로 이렇게 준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우리가 내는 세금 가지고 우리가 복지를 누려야지. 응? 뭐 좋게 말해서 뭐 낱말이라고 해서 타고 간다는 것은 그건 좀 안 되는 거죠.
행자위는 23일 우원식 의원의 100% 공동세율과 행정자치부의 5% 공동세율 비율 결정을 놓고 마지막 절충을 벌인 뒤 이번 임시국회에서 지방세법 개정안을 통과시킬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강남구와 송파, 서초구 등 일부 자치구들은 공동과세안이 통과될 경우 헌법 소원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법이 만약에 이렇게 다수결의 힘에 의해서 비합리적으로 강행 통과된다면 저희로서는 몇 개 자치구와 더불어서 헌법소원을 제출하는 것을 검토하겠습니다.
이해 당사자인 강남구 등 자치구의 의사 반영 없이 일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지방세법 개정안. 주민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사용하겠다는 이번 개정안이 과연 주민들의 의견을 얼마나 더 반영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강남구청뉴스 정순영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제28회 강남구청장기 국민생활체육축구대회가 15일 중동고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강남구 생활체육협의회가 주최하고 국민생활체육 강남구 축구연합회가 주관한 이번 축구대회에는 올해 창단한 여성축구단을 비롯해 청년부, 장년부 등 4개 부 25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예선전은 각 구장별로 3개 팀 또는 4개 팀이 한 조를 이루어 리그전을 벌여 조별 상위팀이 16강전을 치르며 16강전 이후에는 토너먼트 방식으로 경기를 펼쳐 우승팀을 가렸습니다. 경기 시작에 앞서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생활체육 활성화에 힘써온 강남구 축구연합회 최영효 선수를 비롯한 11개 축구회의 표창장 등을 수여했습니다. 네, 여러분 칠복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부가 함께 건강을 유지하고 해로하며 마지막엔 호상을 맞이하는 등 어르신들의 7가지 복을 뜻하는데요. 대치4동 주민들이 가족 없이 외롭게 지내는 어르신들을 위해 칠복의 결연을 맺어 외로운 어르신들이 복을 누리도록 돕고 있습니다. 구미혜 기자입니다.
올해 70살의 박만길 할아버지, 가족과 뿔뿔이 흩어져 25년 동안 홀로이 살아오고 있습니다. 5평 남짓한 좁은 공간에서 끼니며 세탁, 잠자리까지 모든 것을 해결합니다. 평소 들르는 사람이 없던 이 집에 오늘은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박 할아버지와 같은 동네인 대치4동 주민들. 이들은 가족 없이 홀로 지내는 동네 어르신과 인연을 맺고 가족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이웃들입니다.
지금 저 가장 애로사항은 이거지, 그지? 이게 또 여름 되면 또 더 할 것이고, 그지?
예, 이 좀
곰팡이 냄새 나고 뭐 하는 거 하실 거 아니야.
저도 냄새 나고 벌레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전화로 안부를 묻는 것에서부터 직접 찾아와 말벗이 되고 긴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제일 먼저 연락할 곳도 바로 이 이웃들입니다.
너무너무 반갑죠. 뭐 그저 빈손으로 가도 일단 대화를 할 수 있으니까 아주 즐거워요.
홀로 사는 어르신과 인연을 맺고 훈훈한 정을 나누는 칠복애는 대치4동 주민자치위원회가 고안해낸 아이디어. 대치4동 주민자치위원회는 동네에 거주하는 홀몸 어르신 24분 가운데 친척도 지인도 없이 홀로 사는 어르신 7분과 결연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재천 그.
독거 생활을 하면서 가족이 없거나 있어도 또 홀로 생활해야 될 이런 분들이 생활하시다 어려움을 겪게 되면은 언제 돌아가신지 몰라요. 이래서 이게 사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사시는 걸 보니까 참 이렇게 어려운 그 환경이라는 걸 저는 몰랐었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이 얘기를 나눠 보니까 본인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있고 저희가 또 도우면은 얼마나 이제 해결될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앞으로 이제 우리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좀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치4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칠복애 활동 외에도 지역 내 병원의 후원을 받아 매일 야쿠르트 배달을 통해 어르신들의 안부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사회가 돌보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이웃이 나서면서 이들은 가족보다 더 든든한 울타리가 돼주고 있습니다. 강남구청뉴스 구미입니다.
오직 독서만으로 새 아이를 영재로 키워내 화제가 된 유은정 씨가 12일 청담2동 문화센터에서 독서영재 교육법 특강을 가졌습니다. 청담2동 문화센터 정다운도서관이 마련한 이날 특강에서 유은정 씨는 독서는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원리를 깨우치게 된다는 점에서 선행학습으로서 무엇보다 그 의미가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책 읽기를 통해 아이들이 이해력과 사고력을 높일 수 있고 이것이 학교 교육에 있어서 학습 능력 향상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유 씨는 이날 참석한 200여 명의 주민들에게 세 자녀 모두 유아기부터 책을 놀잇감으로 삼아 친해지게 해 초등학교에 입학할 무렵까지 3천여 권의 책을 독파시킨 경험담을 생생히 들려줬습니다. 아이들이 독서에 재미를 붙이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이들이 흥미와 관심을 갖는 분야의 책을 마음껏 읽도록 한 후 이를 전문적인 수준까지 깊이 있게 파고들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유 씨는 적은 양이라도 관심 분야의 책을 아이들이 언제든 자신이 원할 때 볼 수 있게 해주고 관심 영역을 차근차근 넓혀 독서 범위와 양을 늘려나가는 것이 독서 교육의 노하우라고 덧붙였습니다.
강남구가 자금난을 겪고 있는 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해 담보 없이 서울시 신용보증부 특별자금을 융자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6개월 이상 강남구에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소상공인과 소기업이며 1년 거치 4년 균등분할 상환 조건으로 업체당 1,000만 원 한도 내에서 융자금이 지급됩니다. 지원금을 원하는 사업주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과 신용보증신청서 등 관련 서류를 첨부해 사업장이 소재한 동사무소에 접수하면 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강남구청 지역경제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강남구가 봄철을 맞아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광견병은 사람이 감염된 동물에게 물렸을 때 전염되는 인수공통전염병으로 생후 3개월 이상 된 개와 고양이를 기르는 가정에서는 인근 동물병원에서 반드시 예방접종을 시켜야 합니다. 접종기간은 5월 1일부터 5월 10일까지로 세곡동의 경우 5월 8일 세곡동사무소에서 출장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광견병 예방주사를 하지 않은 개에 대해서는 가축 전염병 예방법에 따라 억류 살처분 조치를 취할 수 있으며 견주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